안녕하세요. 비제이 망고사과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메인 화면에 나와 있냐고요? 바로 영 점 십삼, 영 점 십사 점 영 베타 빌드 쓰리를 리뷰할 겁니다. 와! 어, 일단 여러가지 추가된 게 많아요. 컴퓨터처럼 이거 언어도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언어 이거 하는 것도 되어 있고, 스킨. 예, 제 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귀요미 스킨으로. 어? 이걸로 가볼까요? <laughs> 아니야, 파란색이나. 이게 나. 어? 어머나. 호잇. 네, 이렇게 있고, 이거는 뭐 별다를 게 없어요, 이거는. 뭐 플레이 해보면 약간 변경된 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여기 딱딱하게 좀 되어 있죠? 맵을 들어가 볼게요. 고보. 평지맵, 뭐 무한맵, 이거는 똑같아요. 시드하고 이런 거는 다 똑같네요. 평지맵으로 가보죠. 무한맵으로 가보죠. 크리에이티브. 뭐가 생성된지 보여드릴게요. 엄마? 얘 왜 이러니? 신속 먹었니? 엄마, 얘 화면이 왜 이래? 시야, 시야, 시야. 음, 삼십 점. 얘 왜 이래, 이거? 시야가 이상해졌어. 시야, 시야, 시야. 어. 아닌데? 시야가 어디? 네. 가운데. 됐어. 이렇게 있고, 오야, 많이 색달라진 거는 없네요. 우와! 이런 거 다 쓸 수 있네요. 우와! 이것도, 이것도 다 이렇게 바뀌고, 이것도 다 만들 수 있네. 이런 것도 다 만들 수 있네. 우와! 인벤토리 가볼까요? 음? 어? 엔더스톤하고 많이 추가됐어요. 어? 어, 어. 아, 이게 옆에 이렇게 있구나. 몹들은, 어, 마을 주민 다, 소, 돼지, 양, 늑대, 오셀롯, 오셀롯이 있었나? 젖소, 박쥐, 어, 토끼는 원래 있었고, creeper, 엔, 스켈레톤, 슬라임, 거미, 좀비, 좀비, 좀비 pigman, 오징어, 동굴거미. 동굴거미는 어떤 거지? 아, 설마 독거미겠어. 아, 평화로움이구나. 쉬움으로 가볼게요. 아, 거미야. 아, 두, 두. 뭐야, 소리도 달라졌어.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소리가 징그러워졌어요. 딴 애들은 어떤지? 오, 진짜 거미. 거미 얘도 얘. 오야, 얘는 몸집이 크다. 원래 그렇지만. 야, 움직여봐. 움직여봐. 어. 얘 왜 한방이니? 이가 손으로 쳐야겠는데? 호이. 아, 얘도 소리 이상해. 아, 거미 소리 딱 싫어. 야, 야. 야. 야, 야. 레이는 원래 체력 백 아닌가? 딴 거 생성된 거는 이거하고 상자 화물칸, 뭐 이거 티엔티 광물 이거 한번 소환해볼까요? 음, 레일. 우와, 이거 라이터로 질러볼까? 라이터가 되긴 되나? 어, 안 된다. 아, 어, 된다! 우와. 우와. 근데 선로를 다시 설치해야 되잖아. 깔때기네요. 이거는 이렇게 넣으면 된다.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면 넣어지네. 깔때기 원래 없었잖아요. 오, 비밀칸. 뭐 이렇게 추가됐고, 음, 엔더는 생, 오야, 가마솥하고, 아, 양조기는 원래 있었구나. 가마솥이 추가됐네요. 이렇게. 물을, 물을 넣어서 지글지글 끓여봅시다. 지글지글 지글지글 지글. 지글지글지글. 용암. 용암 안 되네. 야, 우유, 용암이 돼야지 우유 되나? 우유도 안 되네. 네. 아쉽네요. 뭐 이렇게 몹들은 추가된 것도 있고, 또 이거 하고 요거 redstone 발사기, 공급기, 깔때기, 별 희한한 게 다 생겼습니다. 깔때기 뭐 이거 아시죠? 템 넣, 이렇게 템 넣으면 나오는 거. 템 넣으면 저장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가마솥은 안 되겠지만.
역시나 안되고. 너무 깔때기는 뭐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비밀스럽게 만들었어요. 마찬가지로 가마솥 어느 게 깔때기고 어느 게 가마솥일까요? 따란따란따란따다 따란따란따란따다. 예, 이게 깔때기입니다. 깔때기, 가마솥, 가마솥 색깔 차이가 좀 나네요. 가마솥은 연한데 깔때기는 진하네. 이게 상자에 붙이면 된다 하던데. 상자, 상자, 상자. 어? 액자까지 나왔네? 상자. 상자에다 요 깔때기를 쳐. 왜 안 붙여? 너 왜 안 붙여? 어, 야, 이거 크리에이티브에서 열리네? 가면 되는데 왜 안 돼? 이렇게 넣으면 됐나? 호잇, 호잇, 토. 왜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서바이벌 아니면 제가 그림 액자 한번 해볼까? 아이템 액자에다가 뭐 넣어볼까요? 차차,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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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팍. 어, 횃불을 넣어볼까? 차, 차차차차차차차. 시계다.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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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움직이는 게 딱 시계네. 어, 딴 거는 추가됐나? 엔더는 추가됐으면 좋겠다. 음, 화분은 원래 있었죠? 이렇게 해가지고 화분 원래 있었고, 어, 노트블럭. 노트블럭 새로 생겼어요. 이게 음을 즐겨봅시다. 주크박스도 있나? 주크, 주크, 주크. 주크박스! 주크박스는 없네요. 여기에는 뭐, 여기에는 석영이나, 석영 원래 있었나?
흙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는 아무런 추가된 게 없어요. 에메랄드, 에메랄드 원래 있었지 않나? 오, 이런 블럭 황금 사과도 있네. 블럭 황금 사과 추가됐네요. 음, 요거하고 뭐 딱히 추가, 오우야, 여기, 여기 안 보여드렸구나. 여기에는 뭐 인챈트, 야, 이게 더 디테일하다, 컴퓨터보다. 뭐 포션은 원래 다 있었죠? 나약한 나약한 힘힘 뭐 어쩌고저쩌고 효과루하고 이런 게 있죠. 야, 나의 공격을 받아라. 야, 자라라 자라라. 저거 버섯 한 대도 하면 자라라. 자라라. 안 자라네. 자라라. 모래에다가 자라라 자라라. 자랐다. 음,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네요. 제가 황금 사과나 이런 거 빼고는 보여드릴 게 별로 없어요. 음, 에이, 몰라. 이상 여기 망고 사과 끄, 끄, 끄. 오잉. 이상 망고사과 망고사과였습니다. 영 점 십사 점 영 베타 빌드 쓰리 리뷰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까? 재밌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전 이만.